클로바 에이아이 스피커를 처음 사용하시나요? 네이버 클로바 앱에 스피커를 등록하는 방법부터 음성으로 실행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순서대로 따라해 주세요. 네이버 클로바 앱 설치하기입니다. 스피커에 전원선을 연결해 주세요. 스피커가 자동으로 켜지면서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옵니다. 휴대폰의 블루투스 기능을 켜주세요. 기기마다 켜는 방법이 다르니 오른쪽 그림을 참고해주세요. 바탕화면에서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하고 네이버 클로바를 검색한 뒤 설치해주세요. 앱을 실행한 뒤 화면 맨 아래 네이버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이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이버 아이디가 없으면 회원 가입 후 로그인해주세요. 권한 안내 팝업창이 나타나면 내용 확인 후 허용을 선택해주세요. 거부를 선택하면 클로바 앱을 이용할 수 없으니 반드시 허용을 선택해주세요. 스피커 연결 안내 팝업창이 나타나면 연결하기를 눌러주세요. 유플러스 스마트홈 앱 계정으로 로그인하기입니다. 로그인 화면이 나타나면 원하는 방식으로 로그인해주세요. 여기에서는 휴대폰 번호 로그인을 예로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이름을 입력하고 생년월일과 주민번호 뒷자리 첫 번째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사용 중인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통신사 선택을 눌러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인증번호 전송을 눌러주세요. 인증번호 전송 안내 팝업창이 나타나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인증번호가 적힌 문자 메시지가 도착하면 확인 후 여섯 자리 숫자를 입력하고 본인 인증 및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서비스 이용 약관을 모두 확인한 뒤 이용 약관 모두 동의를 눌러주세요. 화면 아래 확인을 누르세요.
스피커와 와이파이 연결하기입니다. 와이파이 이름 오른쪽 화살표를 누른 뒤 우리 집 와이파이 이름을 선택해주세요. 와이파이 공유기에 부착된 스티커에 와이파이 이름과 비밀번호가 표기되어 있으니 여기를 확인해주세요. 와이파이 공유기는 뿔처럼 생긴 안테나가 달린 기기로 보통 티비 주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와이파이 연결 버튼을 눌러주세요. 약 이 분 정도 기다리면 스피커에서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온 뒤 유플러스 티비 연결 안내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사용하고 있는 유플러스 티비를 음성으로 이용하려면 연결 버튼을, 유플러스 티비가 없거나 음성 실행을 원하지 않으면 연결 안 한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스피커에서
이제 당신과 함께 대화를 나눌 준비가 되었습니다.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오면 다음을 눌러주세요. 스마트홈 스피커 사용 안내 화면이 나타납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화면을 밀거나 화면 아래 다음을 눌러 내용을 확인하고 완료를 눌러주세요. 기기 위치 설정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스피커 설치 주소가 맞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스마트홈 스피커가 네이버 클로바 앱에 등록되었습니다. 화면 아래 호출명 및 효과음을 누르면 스피커를 실행할 때 필요한 호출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클로바 앱과 유플러스 스마트홈 앱 연결하기입니다. 유플러스 스마트홈 기기를 사용 중이신가요? 네이버 클로바 앱과 유플러스 스마트홈 앱을 연결하면 스마트홈 기기를 말 한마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아까 열었던 네이버 클로바 앱 화면 오른쪽 위에 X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이버 클로바 앱 홈화면이 나타납니다. 하단의 스마트홈 메뉴를 눌러주세요. 오른쪽 상단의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기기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유플러스 스마트홈을 선택한 뒤 화면 가운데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페이지 이동 안내 팝업창이 나타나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유플러스 스마트홈 앱에 로그인된 계정을 확인한 후 로그인하기를 눌러주세요. 유플러스 스마트홈 장소를 선택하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용하고 싶은 유플러스 스마트홈 기기가 설치된 장소를 선택하고 연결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유플러스 스마트홈 앱에 등록된 기기가 클로바 앱에 연결되면 기기 연결 완료 안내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연결된 기기를 누르면 명령어 예시, 서비스 정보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엘지 유플러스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유플러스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